문화K 시간입니다. 전북의 대표적인 복합 문화공간인 한국소리문화의전당이 개관한 지 올해로 20년이 됐습니다. 지역 문화예술의 산실이자 문화 쉼터로 성장한 한국소리문화의전당. 이제 더 넓은 무대와 새로운 미래를 준비하고 있습니다. 조수미, 빈소년합창단, 세계 정상급 발레단, 세계 무대를 누비는 수많은 예술인들이 선 무대, 한국소리문화의전당입니다. 한국을 대표하는 비보이 그룹의 첫 무대도 한국소리문화의전당이었습니다.
비보이가 처음에 토요 마당놀이에서 그냥 했던 거예요. 근데 이 여자들이 세계적인 이제 아티스트가 된 거죠.
지난 2001년 문을 연 한국소리문화의전당. 20년 역사를 기록한 사진 속에는 지역 문화의 성장도 담겨 있습니다.
예술의 변천사가 어떻게 지금 진행하고 있고 예술인들의 그 큰 어른들이 어떤 성장 과정을 통해서 그렇게 왔는가, 그래서 일목요연하게 볼 수가 있죠.
2,000석 넘는 대형 공연장을 비롯한 다양한 공연 전시 공간은 전북 문화의 자산입니다. 지역 신인 예술인에게는 등용문, 공연 예술에 목마른 지역민들에게는 문화 샘터였습니다.
제대로 된 공연을 향유할 수 있게 도민들한테 제공을 했고, 여기 있는 예술인들한테는 제대로 된 발표의 공연, 그리고 창작의 상상력을 발휘할 수 있는 그런 자리를 마련해 드렸고,
시민들에게 열려있는 문화 배움터이기도 합니다. 어린이부터 노인까지 다양한 문화예술 교육이 무료로 진행되고 있습니다.
공연장의 문턱을 낮춰서 다양하게 도민들이 문화예술을 즐길 수 있도록 이런 프로그램들을 준비하고 있습니다.
백성들을 위해서라도 세상을 바꿀 것이다.
지역 이야기를 담은 기획 공연과 전시도 꾸준히 만들고 있습니다.
지역이 예술이다라고 하는 슬로건 아래 전라북도가 가지고 있는 문화 소재, 그리고 문화 자원을 대표 컨텐츠로 만들고자 기획 제작하게 되었습니다.
무엇보다 문화예술을 사랑하는 시민들의 관심과 참여가 있기에 가능한 일들이었습니다.
20주년 되는 날 어느 도민분이 떡을 해갖고 오셨어요. 우리 직원들 수고했다고, 20년 동안 수고했다고. 그런 그 도민의 성원이 가장 큰 원동력이고.
20년 동안 정말 너무 즐거웠고 잘 큰 사람에 대한 잘 큰 소리문화전당에 대한 박수고 저의 찬사고 저의 조그만 마음이었어요.
코로나19라는 어려움은 지역 문화단체와 함께 좋은 공연을 만들어내며 이겨낼 생각입니다.
지역과 같이 참여를 해서 우리 전북의 문화를 다양하게 이제 20년 동안 앞으로 이제 내보낼 그런 콘텐츠를 만드는 작업을 지금 끊임없이 시작을 하고 있습니다.
전북 문화의 미래를 열어주고
그 꿈나무들, 그 사람들 발굴해가지고 그래서 초청 공연도 해주고 기획 공연도 해주고.
지역의 문화 자존심이자
대한민국 최고의 복합문화예술 공간 중에 하나다.
삶을 풍성하게 만들어준 곳.
영혼의 쉼터고 삶의 정말 추억이고 활력소고.
한국 소리문화의 전당이 그려갈 또 다른 성장 이야기는 지금부터 시작입니다. KBS 뉴스 이화연입니다.